담냥아. 어, 거기 있구나, 우리 공주. 엄마가 몰라봐줘서 미안해. 어디 보자. 어, 거기야. 알았어, 알았어. 여기 아니야? 어디 보자. 맞는 것 같은데. 어, 거기야, 맞아. 여기 너무 과했어. 에, 에.
아닌가? 저만 그렇게 알고 있었나?
모르겠어. 그, 아마, 다를걸요? 그, 아무도 지키는 분이 없었어요? 미안해. 아, 리코? When did you come home?
Like ten minutes ago.
Ten minutes ago. Okay.
You look so beautiful.
음. 우리 담냥이 손이 없으니까 엄마가 먹여줄게. 오케이. 이틀 만에 이렇게 읽어버렸어. 와, 너무 재밌다. 에영 come. 이리 와. 왜 안 와? 응? 귀여운 통닭지.
내가 왔는데 다 먹었어.
아유, 하나 시켜주지. 이것만 시켰네. 아이고.
우리 다 먹었어. 가자 이제.
아,
그래가지고 메이크업을 서로 해줘가지고.
어, 해줘가지고 친해졌지? 어, 그래서 그제, 어이구, 내가 왜 이렇게 많이 찍고 있어?
아, 찍어 찍어 찍어.
어, 어, 어. 아, 그냥, 그.
오, 이거 화보 좋아하네. 오, 뽀뽀했네.
귀여워, 몽구.
몽구의 허리 좀
<laughs> 몽구 지금 흰자 나왔어요?
어?
흰자 나왔어?
어, 흰자
아니, 이제 이제 가고 싶어. 어우, 이제 가고 싶어. 어우, 귀여워.
얼굴 그랬죠.
귀여워.
어, 여기 랄리 이모잖아.
랄리 이모잖아. 랄리 우리 그때 우리 우리 같이
차에서 안.
어머.
괜찮아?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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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누가 그랬어?
다리 조심해, 다리 조심해.
뒷모습 봐, 이거 봐.
우리 몽구.
어떻게 이래?
인형이야, 뭐야.
다리 조심해.
응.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라. 물 묻은 이지.
어, 진짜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렇게 뚱뚱해.
뚱뚱해, 진짜.
아, 머리가 엄마. 오케이. 아, 우와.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진짜 신기하네. 왜 이렇게 좋은지?
고구마, 고구마, 고구마 정말 나도 있어. 어우 씨.
왜 여러분?
I'm gonna put some of the gogi in the fridge because we're not gonna eat it all. There's no way.
Yeah, fair. It's a nice thought.
Mm.
Oh, is it a little bit too hard?
A little bit.
It's actually very short, so.
Mm.
Mm.
So good.
I actually like it like this more.
Mm.
안녕.
안녕.
이거는 보드카랑 라떼를 섞어서 에스프레소 마티니 맛을.
그래?
Making a salad, baby.
어디서 배운 거야?
방금 생각났어.
예!
Oh my god, that's so good! So good! Toy Story! Yeah, bro. The bad kid in Toy Story!
Yeah.
저기 가야지. 이유는 뭔데?
힘드니까.
음, 그래서 그런 게 필요한 것 같아. 뭔가 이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지 않고 이 자리 가만두게 하려면 언니가 옛날에 준호회사 할 때도 그 교육이 엄청 미친 듯이 언니한테 파고 들어갔잖아.
음.
그래서 그 힘듦을 지탱할 수 있는 건 그러니까 그 정신교육이 <laughs> 필요한 거지 결국엔.
맨날 교육은 하, 그냥 미용 교육은 하지만 정신적인 <laughs> 교육은 진-
그러니까 이게 세상이 바, 바뀌었어서 이게 되는지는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그런 걸 경험해보고 한 세대니까 이게 나한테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근데 요즘 애들한테는 이게 안 맞나?
아니,
이, 이런 뭐 정신교육을 해서 내가 꿈을 펼치고 하는 게 그거 고전 아닌가? 클래식 아닌가? 먹히려나? 젊은 애들한테도?
요즘 애들은 근데 아예 사람이랑 대화하는 거를 되게 힘들어하던데? 그런 막 키오스크에 되게 익숙해져 있고 되게 개인적이다 보니까
음, 음, 음.
뭐 사람 나름이지 뭐 그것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치, 사람 나름이지. 결국에는 언니가 생각하는 일 잘하는 애들이만 여기 모여 있어서 그런 사람들이 이제 크게 만드는 거잖아. 안 맞는 애들은 빨리 보내는 게 맞는 거고 사실.
그치. 맞아.
걔네들 안 맞는 애들 계속 키우느라고 에너지 엄청 쓰고 결국에는 사람들 다 지치고 막 이러니까.
맞아. 그런 분위기를 만들어 가야지 뭐.
그래서 뭐 사람 뽑을 때도 뭐 언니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관도 있을 거고 언니가 제일 생각하는 중요한 그 가치관을 신입 때부터 계속 교육하면서 해야 되는 거지.
그럼 뭐, 야, 중요한 게 뭔지 알아? 사람이 없어. 아무나 와서 일해준다 하면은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일해야 돼.
그렇긴 하지.
오, 진짜 사람 없어.
<laughs> 어이구 내 새끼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니 나도 거울을 보는데 여기 이렇게 주름 생기고 화장하는데 이렇게 했는데 여기 잔주름 막 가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근데 몰랐, 몰랐다며, 근데 그 지금 아까 말했을 때.
아 근데 보톡스를 맞을 거라 생각, 근데 내가 아 주름이 생겼구나 이제 그거를 보톡스로 생각을 못 했다니까? 보톡스를 맞아서 이 근육 안 올리게끔 해야 되는 건가?
당연하지. 보톡스 그거 막, 헐, 진짜 대박.
아니 당연히 당연히 이마를 이렇게 올리면은 이 주름이 생기지.
난 안 생기잖아.
언니는 그 필러 맞아서 그런 거지. 빵빵하게 필러 넣어서.
아닌데?
그래?
나 보톡스 맞은 건데?
그래?
안 들어가잖아.
그러면은
이렇게 했을 때 주름이 생기면 안 되지. 대박. 대박.
어떻게 먹어야지 맛있어요?
다 싸먹으면 되지, 뭘.
네.
그다음에 이제 김치 싸서 먹고 얘는 원래 상추 드리는데 잘 안 드셔서 안
음.
아, 그래요?
어, 어.
알겠- 냄새가 콤콤해?
제대로 사갔어. 어. 소금에 찍어 먹은 건 한 번도 없는데?
원래 고수들은 전라도 고수들은 소금에 찍어 먹더라.
아,
아, 느낌 와?
응. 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겁나 맛있겠다.
아, 소금은 좀 괜찮아. 야, 하나 먹으니까 뒤져버린다.
진짜? 아, 나 고기 안 났다. 근데 문어랑 먹어야 되겠다.
응. 응.
음,
엄청 맛있어. 야, 나 처음에 이것만 먹었잖아. 뒤지는 줄 알았어.
음.
어,
그 우리 홍어서 먹을 때 그 느낌이야.
응.
세네.
엄청 세, 엄청.
나 식당에서 먹은 홍어 중에 얘가 제일 센데?
어, 나도.
와, 겁나 세.
깜짝 놀랐어.
이거 얘는 세 개.
이렇게 세 개, 세 개 하고, 이거 나눠.
그래? 그래?
이 세 개보다 세 개.
네, 요거만 이렇게.
이 두 개만 잘라서 먹게.
네. 먹어?
사장님, 이거 지평 하나만 더 주세요.
나는 일 안 하니까. 이기적이네. 지평으로 카메라를 가려버리네.
아씨, 맛있다.
오빠가 신난 거야.
응, 너무 재밌어서?
어,
홍어전이에요. 얘보다 조금 세요. 이거 뭐, 얘
알아요.
와, 씨, 미쳤다.
남았네?
아, 그 너무 탁해가지고 안 먹는 거예요.
어.
감사합니다.
어떡해.
야, 이거 생각보다 안
대박.
어떡해.
비싸.
아,
술 한잔 따라.
홍어는 홍어 먼저 먹고 술 먹어요.
아, 그럴까요?
네, 홍어 먼저 먹고 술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홍어에 대한 예의야.
아,
아!
홍어를 좋아하시나 보다, 사장님이.
저렇게 차분하게 저렇게 말씀하실. 이렇게. 그럼 나 얘부터 먹는다.
아, 씨, 너는 면 줄이고 미안, 존나 줄이고.
얘는 안 찍어 먹는 거겠지?
그냥 먹어도 될 것 같은데?
너 요새 저녁 때 주식이 뭔 줄 아냐?
얘부터 먹고.
항정살.
어,
존나 맛있어.
고습다.
개 맛있어. 밥 요만큼 뜨고 항정살 한 두 팩 먹어. 그러면은 와, 씨, 뭔가 그냥 오늘 뭔가 완료된 것 같아. 찌 존나 나고 너무 맛있어.
음, 나 지금 오기 시작했어.
어, 맛있어. 아, 그럼 먹어야 돼. 근데 아니 근데 탄수화물보다 나은 것 같아 그래도.
락스. 음,
운동 가잖아? 입맛이 뚝 떨어져.
근데
와,
맛있다. 하나 더 먹고 싶다.
맛있어.
맞아. 존나 배고픈 상태에서 운동하고 나면은 이게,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안 땡긴다 밥이.
너무 좋다.
어제 재택했단 말이야.
맛집이네, 여기. 완전.
음, 그러니까.
제대로네. 서울도 이런 거 못 찾는다, 이런데.
찐텐도. 어, 어, 어,
어, 못 찾아. 서, 서울이 더 약해. 제대로네.
여기 사람들은 좀 이렇게 급냉을 해야지 먹는데 그냥 빨리 삭서요.
어. 아,
서비스, 서비스.
그냥 이 층 따로라고 생각하면 된다 그러는 거 보니까 아예 따로 한 거 같은데?
어때? 맛있어?
녹진해.
뭐 나 그러면은 저 아파트 저것도 안 했는데 이번에는 어떻게 할 수 있냐 그랬더니 다 된다고 거기 어차피 이 층이고 일 층 안 거쳐도 올라갈 수 있다고 엘리베이터가.
그래. 치즈다, 치즈. 아, 고소해.
계단은 따로 있대. 이 층 올라가는 계단. 그러니까 집에서 쫓겨나면은 완전 바로
아, 감사합니다.
Good.
감사합니다.
예.
사장님이 더 서비스 줬다고 말씀.
음. 어. 모래 둘이야. 모래 이리야. 음. 어, 그 사랑해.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음, 그 우리 이쁜 모래. 얼굴은 진돗개인데 몸이 웰시코기지? 응.
공을 가져가야 되는데
아, 던져주게?
공을 모래가 잊어먹어가지고 여기 안에 있는데.
어디 있는데?
야, 비켜봐.
아, 그럼 던져주게, 애들이랑?
응, 내가 못 꺼내겠다 저거는.
아, 내가 해줄게.
태워 그래.
뭐래, 애리야. 엄마가 해준대.
아, 됐어. 나 안 할래.
아니야, 아니야. 내가 꺼내줄게. 애들 그 좋아하는 거라며.
아니야, 아니야.
아, 그 테니스공?
어.
맞는데? 응, 꺼냈어.
어우, 저 더러운 거 막 물고, 물고 다니네. 내가 먹어야지. 어, 내가 생각했던 침 흘렸어. <laughs> 침 나왔어.
맛있어?
음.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니야.
아, 그만 먹고 가자.
하나 먹어. 와, 이번에 완전 잘못 샀어, 다. 뭐 내가 생각했던 게 아닌데.
젤리구나. 그 제리뽀 같은 거. 근데 그거 맛있어.
음, 맛있네, 이거는.
가자, 우리 애기들. 너무 착하다, 애들. 아유, 착해.
그래, 이리 와봐. 이리 와봐. 그래, 이리 와.
어디 닦게, 이제?
몸통 안 닦고.
아, 귀여워. 그 발 닦은 걸로 얼굴 닦는 거야?
응.
아이고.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빨리 와. 이리 와. 야, 내가 두 마리 다 갖고 있어.
어차피 애들 안 움직이잖아. 하나 줘.
또, 또 땡기면 나. 하나 가져가.
하나 줘. 그거 무거운 거.
알았어.
가송이라.
알았어.
앉아, 기다려. <laughs> 너무 귀엽다. 아니, 춘천이 서울보다 좀 더 이렇게 빨갛게 물든 것 같아. 너무 예쁜데?
나 택시 탄 거 아니지? 왜 이렇게 말을 안 해?
아, 뭐 내가 서울이랑 여기랑 뭐 단풍 어떻게 알아 내가.